야식 간단하게 피맥 갑니다. 피맥. 자, 허리 피면서 먹는 맥주겠죠? 피맥. 휠라이트. 휠라이트 오늘 맛이 상당합니다. 이렇게 맛이 좋은 맥주였구나. 아, 비염이 있어가지고. 아니 근데 맛은 꼭, 야, 갈리 소스인데 갈리? 너 갈리? 너 갈리? 갈릴레오. 아, 빠빠로니입니다. 빠빠로니. 두 가지가 있었어요. 세일하는 게 핫치킨하고. 저는 당당하게. 이게 물량이 적어. 이거는 한 줄 있고 이만큼 있고 이건 두 줄 있었어. 그럼 어떻게 더 많이 팔리는 걸까요? 빠빠로니가 원래 이태리아 정통 피자 아니겠습니까? 이태리, 이태리, 김태리가 아닙니다. 이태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. 3월 8일날 만들었네? 38 광땡이네. 특히 뭐 청양고추 토핑 완료. 우리가 뭐 불고기랑 빠빠로니는 저희가 페페로니인데요. 발음이 별로 그시기 하잖아요. 빠빠로니가 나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로니. 이 노래 모르죠? Feel right 피자 필피. 아, 이거 맛이 첫 맛이 나던데. 좀 씹으니까 맛이 나네. 새로운 걸 알았습니다. 맥주를 씹어보세요. 맛이 납니다. 와.
일반 메이커 피자 이런 게 시키려면 10,000원 넘게 줘야 돼요. 아니구나. 이건 저가 초회도 비싸요. 역시 가성비 갓뚜기입니다. 갓뚜기. 갓뚜기에 빠빠로니 피자. 빠빠빠빠빠빠빠빠로니. 아, 이거 유행 시켜야 되는데. 어디가 있지? 뭔가 <coughs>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. 물 씹어 먹으라고. 아, 청양고추 아파토핑. 오, Good. 갓뚜기가 가성비는 끝판왕이에요. 와. 음. 음. 우와. 새로운 발견. 씹어 먹어라. 와, 나 천재 같아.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어요. 와. 오, 대박 사건. 자, 소주도 한번 해봐야겠는데 맥주 할 있어요. 한번 씹어 먹어보세요. 와, 대박 사건. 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먹었는데. 그냥 먹으면 그냥 탄산맛만 나고요. 오. 와. 와. 역시.
와. 와. 소처럼 대세김치를 한번 해보세요. 대세김치. 와, 이거 진짜 새로운 발견인데 괜찮네. 그냥 맥주 맛이 탄산밖에 안 나는데 원래. 괜찮다. 뭐 물론 술 취해서 먹을 때 뭐 이런 소스 그냥 마시는 거지. 신기하네. 조금의 맛이 납니다. 뭐 아주 아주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로니. 야, 이거 저기 도시락 먹었잖아요. 도시락 이게 더 싸요. 이거 샀지? 야, 쉽지 않더라도 약간 이렇게 눌러주세요, 입에서. 와우. 살아있네. 자, 오늘 새로운 발견 하나 했습니다. 참 한번 해보세요. 저 새끼 미친놈 아닌 이상 난 파쳤거든.